불자님들 안녕하십니까? 지금 이 법회를 보고 계시는 불자님들 또는 일반 사람들, 일반 모든 생명들이 우리가 괜찮다는 사실을 이해하는 것에서 출발합니다. 내가 어떤 조건이나 어떤 내용이 있다 하더라도 이것은 내 마음에 내 그림자로 지어진 내 환상이기 때문에 그걸 쉽게 표현하면 내가 만들어내는 잘못된 악몽과 같고 그것이 악한 망상에 불과해서 이것을 누가 불러들인 것이 아니라 오직 자기 자신이 내 생각이 내 말과 내 행동 양식이 고통을 스스로 만들어서 받고 있는 이런 사람들을 한 번씩 보게 됩니다. 그래서 자기가 잘못 본 세상을 보게 돼요. 그래서 사람을 볼 때 비판을 서슴없이 하는 과정이 생기고 서로 필요한 것은 서로 도와주고 서로 지켜주고 신뢰를 가져야 되는데 이것을 서로 살피지 못하는 경우가 생겨요. 그래서 자기가 감정이나 자기 입장에서의 아무 이유 없이 비난하고 불평을 얘기하고 서로 비난하지는 말아야 된다라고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래서 무엇이든 자신의 입장에 벗어나 전체 이익을 위한 노력을 할 줄 아는 것, 이것을 보살심의 행동이라고 이렇게 말할 수 있고, 또 전체 이익을 위해서 나 자신뿐만 아니라 타인에게도 꼭 이익되고 필요한 내가 되어가는 것, 이것이 보살도를 행한다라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럴 때 불교에서는 제일 중요하게 얘기하는 것은 아상, 이렇게 표현하거든요. 아상은 내가 있다라고 이렇게 표현하는데, 그게 이제 그 본래 자기의 자성이 없거든요. 부처님 설법에는 본무자성이라고 하는 것이 본래 자성이 없기 때문에 나라고 하는 그 실체가 없는데, 어떤 사람은 자꾸 착각을 해요. 내가 부자인 내가 있다 이렇게 표현하고, 나는 가난한 내가 있다 이렇게 표현하고, 괴로운 내가 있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나는 병든 내가 있다라고 이렇게 말해요. 이것은 내 인생의 괴로운 나라고 하는 인식의 존재가 그렇게 아직도 진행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이죠. 근데 부처님 가르침에는 사상이 본래 비어있다 이랬어요. 그러니까 없는 것을 있다라고 자꾸 믿게 되고 착각하는 생활을 하게 됩니다. 여러 번 말씀드렸던 것처럼 가난은 본래 없는 것입니다. 죄 본래 없는 것입니다. 병고액난은 세상에 본래 없는 것입니다. 단지 마음이 또는 자기 생각이 자기 말, 언어, 태도 이런 것들에 의해서 이 상이, 잘못된 상이 자기를 지배하고 있는 경우가 한 번씩 생깁니다. 그래서 이런 아상에서 벗어나는 것, 이 아상에서 자기 스스로에게 틀에서 자유로워지는 것, 이것이 불교 수행이거든요. 불교 수행은 제일 좋은 방법으로는 지장보살 염불을 조금씩 해 가신다든가, 지장보살 이렇게 부르는 과정 속에서의 모든 나쁜 상, 다시 말해서 가난한 상, 아픈 상, 불행한 상, 어두운 상, 우울한 상, 이런 상이 본래 없는 거기 때문에 그 없는 것에 매달려서 있다라고 하는 생각을 놓아버리는 순간부터 그 모든 현실적인 지금 설명드린 그 고통이라고 말하는 것들은 스스로에게 적극적인 힘을 준 것이 아니기 때문에 자기 스스로에게 준 것이 그것을 놓아버리기 시작하면 그것은 자체는 자기 인생에서 가난은 없어지게 되고 병 불행은 없어져 가고 아픔과 고통은 스스로 없어질 것입니다. 그래서 그 반대로 발언하는 입장의 힘이 원동력이, 그러니까 용기가 훨씬 더 강해지면 이 사람은 자기가 원하는 것을 뭐든지 성취할 수 있는 큰 그 보살도를 성취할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참여합니다.